대아티아이, 예, 좋은 회사 지금 다 정리하죠. 어, 재무 개선 위해서 지금 다 정리해요. 어, 대아티아이 왜 이렇게 오늘 많이 오셨어? 대아티아이 하면은 어, 잘 알다시피, 예, 남북경협주죠. 프리미엄 삼백 퍼센트 얼마에 들어갔어요? 대아티아이 오천팔백오십 원에 삼십 퍼센트요? 나오세요. 남북경협주 이거 하지 마라. 다른 거예요. 대아티아이 말고, 어, 얘 다시 한번 이렇게 올 수 있다 없다? 아, 올 수 있어요. 이거 매집 구간이에요. 어, 매집 구간이라서 얘 다시 내려온다 안 내려온다? 어, 정리하고 나오세요. 어, 대아티아이 정리하세요. 개업주 하실 것 같으면은 얘를 해요. 어, 얘를 들어가세요. 예, 개업주로도 들어가고, 어? 어, 얘를 들어가세요. 얘 들어가세요. 얘 대선 테마도 껴있고, 얘를 들어가. 얘 지금 우리 들어가서 조금 수익이죠. 얘를 들어가세요. 재무구조가 예술이요. 자산 대비 육십팔 퍼센트 저평가 육백억짜리인데 얼마를 벌어? 이백억대 백억. 뭐 다른 데서 번 게 있죠. 영업이익은 적은데 다른 데서 많이 벌어. 여하튼간에 백억대 벌어. 얼마짜리가 육백억짜리가 일 년에 백억씩 벌어. 자산의 육, 칠십 퍼센트 저평가 육십팔 퍼센트. 이게 나요. 대아티아이가 나. 이게 낫겠지. 백 번. 그죠? 얘도, 어, 어, 운송이니까 남북 경협으로 들어가요. 어, 그 다음에 얘가 또 대선 테마도 껴있어. 어? 이걸로 들어가요. 돈을 많이 먹어야 될 거니요. 어? 미래컴퍼니, 예, 미래컴퍼니. 어, 친구 구해를, 구해줘라. 어? 테마로 들어올린 거 실적 좋다고 미리 선반영해서 한 거 하지 마. 이거 나와. 어? 어, 삼천, 미래컴퍼니 삼만 사천 원? 나와, 나와. 어, 나와. 어. 미래컴퍼니는 다시 내려와. 자산 대비 백칠십 퍼센트 프리미엄 붙고 삼천억짜리인데, 예, 적자예요. 어, 내려와. 아, 정리해요? 어, 정리하고 나와. 예. 자, 미래컴퍼니 나오세요. 예, 예.